안녕하세요. 6학년 2학기 사회 1단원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 드디어 이 단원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단원 마무리를 통해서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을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정리해봅시다. 자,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는 세 개의 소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단원 처음 시작할 때 혹시 기억합니까? 여러분이 여행을 혼자 떠나는 첫 국외 여행에 대해서 계획을 세운다라고 하고 우리가 한번 공부해 보자고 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단원, 소단원, 지구, 대륙 그리고 국가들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여행을 간다면 나는 그 정보를 어디에서 찾으면 좋을까를 가지고 공부해 보자고 했어요. 그래서 세계지도, 지구본, 디지털 영상지도를 이용하는 방법들을 배웠고요. 이거를 통해서 아, 세계라는 데를 크게 뜯어보니까 우리가 그냥 하기에는 다 세세히 보기 어려우니까 일단 전체적인 걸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것들을 대륙과 대양으로 나누어서 보는 방법들을 가지고 이제 지구 전체의 윤곽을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요렇게 그때 도입을 했었습니다. 그 나라에 갈 때 우리가 여행 가방을 싼다면 뭘 고려해야 될까? 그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어떤 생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두 번째 소단원에서는 세계의 다양한 삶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당장에 요즘 여러분이 입는 옷이 어때요? 두꺼워지고요. 그 다음에 또 길어지고요. 또 여러 겹을 입고요 하죠. 왜 그렇습니까? 온도가 내려가면서 추워져서 그래요. 그래서 사람이 사는데 영향을 주는 요소는 정말 많지만 그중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기후입니다. 그래서 이 기후대별로 세계를 구분하고 그리고 그 기후의 영향을 받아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을 다양하게 살펴본 것이 두 번째 단원이었고요. 세 번째 단원에서는 우리가 좀 더 가까이에 있는 우리와 더 많이 교류하고 있는 나라들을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살펴볼게요. 1. 지구 대륙 그리고 국가들. 세계 지도는 지구의 실제 모습과 어느 정도 다르게 표현됩니다. 왜 다르게 표현되나요? 예, 지구는 원래 입체인데 이것을 평면으로 펼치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라고 했어요. 하지만 세계 여러 나라의 위치를 한눈에 파악하기에 유리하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눈에 파악. 예, 한눈에 딱 들어오잖아요. 세계가 이렇구나. 지구본은 지구의 실제 모습과 비슷합니다. 구 형태죠. 입체입니다. 그래서 세계 여러 나라의 위치, 면적 등과 같은 정보를 비교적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실제 모습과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어떤 한계가 있어요? 일단은 들고 다니거나 이렇게 우리가 여행 가는데 지구본 들고 다니긴 좀 힘들 거 아니에요. 그죠?
세계에는 아시아, 유럽, 아프리카, 북아메리카, 남아메리카, 오세아니아 대륙하면 여러분이 머릿속에 지도를 그리면서 팍팍팍팍 적어도 위치가 딱딱 떠올라야 됩니다. 아시아는 우리가 속해 있는 대륙, 유럽은 아시아에 붙어있는 대륙, 유럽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면 아프리카, 그 다음 유럽과 아프리카에서 대서양을 건너가면 북아메리카, 그리고 남쪽으로는 남아메리카, 그리고 이 우리나라 태평양과 인도양 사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 아래 쪽으로 해서 오세아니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그냥 이 종이를 이렇게 그려놓고요. 위치를 찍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 아시아가 이렇게 있고 유럽이 붙어 있고 아프리카가 있고 오세아니아가 있고 북아메리카가 있고 남아메리카가 있다. 그 다음 각각의 바다들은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 북극해, 남극해. <laughs> 네, 너무 대충 그렸지만 여러분 마음속에서는 그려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2단원 세계의 다양한 삶의 모습. 세계의 기후라는 말은 뭐냐면 크게 기온과 강수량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날씨는 날씨인데 어떤 날씨다? 하루 이틀 바뀌는 날씨가 아니라 어떠한 일정 기간에 계속해서 수년 이상 걸쳐서 비슷하게 반복되는 날씨를 우리가 기후라고 부른다. 기후를 기준으로 해서요. 열대기후, 건조기후, 온대기후, 냉대기후, 한대기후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각의 기후의 특징을 좀 기억해야 돼요. 건기와 우기로 나뉠 정도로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오고요. 굉장히 고온, 온도는 높고 습기가 많은 지역 어딥니까? 열대기후입니다. 연강수량 500mm 이하로요. 사막도 많고요. 또 물이 적어서 큰 나무는 잘 못 자라고 자란다고 해도 풀만 잔뜩 짧게 자랐다 마는 초원지대가 있는 곳 건조기후입니다. 사막 이런 것이죠. 온대기후, 우리나라가 살고 있는 것이죠. 사계절이 비교적 뚜렷하고요. 그리고 여름에 비가 많이 오고 겨울에는 강수량이 좀 적은 편인데 뭐 유럽의 지중해 근처 같은 곳은요. 1년 내내 강수량이 비슷한 곳들도 있다고 했습니다. 냉대기후는 사계절은 있지만 겨울이 비교적 길고요. 우리나라보다 이 온대기후보다 좀 서늘한 기후대가 있고요. 한대기후는 어디 떠올리라 그랬어요? 남극, 북극 떠올리면 된다고 했죠. 예, 그래서 각각의 기후의 특징들을 기억하고요. 그리고 이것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뭐였죠? 위도였죠, 위도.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갈수록 온도가 낮아진다라는 것들 요것 생각하고요. 여기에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가 하나 더 뭐 배웠습니까? 예, 고산기후. 이것도 같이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간의 생활 모습은 기후, 지형과 같은 자연환경과 종교, 풍습과 같은 인문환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의 다양한 생활 모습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맥도날드의 햄버거 패티 가지고 얘기를 했었죠. 우리나라는 기본적인 패티들은 소고기 패티입니다. 맥도날드 기준으로요. 그런데 맥도날드는 선생님이 뭐 좋아하고 이런 게 아니라요. 전 세계적으로 거의 많은 국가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브랜드라서 든 겁니다. 예, 개인적인 취향은 전혀 아닙니다. 홍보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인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다고요? 네, 기본 패티가 닭고기입니다. 왜? 그 나라에서는 힌두교를 많은 사람들이 믿기 때문에 소는 신성하다고 여겨서 먹지 않고요. 또 돼지는 부정한 음식이라서도 먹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슬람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알아두면 좀 그 나라의 특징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겠죠. 세계 여러 나라의 다양한 생활 모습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겠습니다. 3. 우리나라와 가까운 나라들. 우리나라와 이웃한 중국, 일본, 러시아는 각각의 독특한 자연환경과 인문환경에 영향을 받아 생활 모습이 서로 다르다. 그런데 러시아는 우리나라 국경이 접해 있기는 하지만 주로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몰려있는 곳은 어딥니까? 예, 서쪽, 그 모스크바가 있는 유럽 쪽이어서 우리나라랑은 조금 동떨어진 모습을 보이고요. 중국, 일본은 우리나라와 겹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죠. 대표적으로 문자, 한자 문화권이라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쌀을 주식으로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젓가락 사용하는 것들, 이런 것들 많이 겹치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우리나라는 이웃나라를 비롯한 세계 여러 나라와 정치, 경제, 문화 면에서 활발하게 교류하며 서로 의존하고 있다. 우리나라는 세계 여러 나라와 서로 이해하고 협력해야 한다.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알아봅시다. 우리나라가 속해 있으며 세계 육지 넓이의 약 30%를 차지할 정도로 가장 큰 대륙은 어디입니까? 우리나라가 속해 있는 대륙? 아시아 대륙이지요. 2번 어떤 장소에서 해마다 반복되는 평균적인 날씨를 뭐라고 불러요? 기후. 어떤 장소에서 해마다 반복되는 평균적인 날씨를 뭐라고 불러요? 네, 기후라고 하죠. 3번 우리나라의 서쪽에 있으며 위치적으로 서쪽에 있대요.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고 알았습니까 이미? 네, 맞습니다. 중국이죠. 지역마다 다양한 지형과 기후가 나타나며 동부지역 바닷가에 여러 가지 산업이 집중적으로 발달한 나라는 바로 중국입니다. 83쪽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그림이나 생각구문로 정리해 봅시다. 예시 설명만 할 거고요. 여러분이 한번 정리해 보세요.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 일단은 이렇게 세 개로 나눴네요. 지리 정보가 담긴 자료의 종류, 세계의 기후, 대륙과 대양으로 나눴답니다. 자, 지리 정보가 담긴 자료 대표적인 세 가지가 있었죠. 뭐예요? 세계지도 한눈에 보기 좋다. 지구본, 지구의 모습을 비교적 정확하게 나타낸다. 디지털 영상지도, 굉장히 자세하게 심지어 뭐 주요 관광지라던가 또 디지털 영상 지도를 이용하면요. 우리가 뭐 역사나 이런 것들까지도 연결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황에 따라서 적절한 것을 찾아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하자라는 이야기도 했고요. 세계지도 지구본을 읽을 때 위도와 경도를 읽는 방법 배웠었습니다. 떠올리고 기억해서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대륙과 대양에서 5대양으로 나눴어요. 5대양 뭐뭐 있었죠? 기억해 봅시다. 우리나라 주변의 바다, 태평양. 자, 태평양에서 붙어있는 대로 쭉 넘어가 보죠. 예, 태평양으로 쭉 가서 오세아니아 대륙과 인도 대륙 사이 쪽 아래쪽에 있는 대륙, 저기 인도양. 그리고요, 아프리카 대륙과 유럽, 그리고 남아메리카 대륙과 북아메리카 대륙 그 사이에 있는 바다, 대서양. 자, 북극해, 남극 대륙을 감싸고 있는 남극해. 이렇게 해서 5대양 위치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 6대륙은요. 우리나라부터 해봅시다. 아시아, 붙어있는 유럽, 유럽 남쪽으로 아프리카, 자, 저 건너 남아메리카, 캐나다, 멕시코, 미국, 북아메리카. 하나 겼는데요. 어디죠? 예, 오세아니아. 6대륙. 자, 이렇게 기억해 봤습니다. 자, 세계의 기후대는요, 기본적으로는 기온을 가지고 많이 나눕니다. 하지만 강수량의 영향을 많이 받은 기후도 있죠. 거기는 어디예요? 예, 건조기후. 자, 그래서 열대, 건조, 온대, 냉대, 한대. 여기에다가 하나 더 더하면 뭐도 우리가 넣어줄 수 있겠다? 고산기후. 고산기후는 거의 적도 근처였는데도 이 높은 그 위치 때문에 조금 서늘한 기후가 나타나서 온대의 기후도 나타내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열대지방의 고산기후는 오히려 그 높은 곳에 사람들이 사는 이런 그 도시가 발달하기도 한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각각의 기후대와 생활 모습들을 같이 한번 연결해서 해보면 좋겠고요. 지금 여기에 드러나지 않은 내용들 뭐가 있을까요? 생활 모습 같은 것들에 좀 부분이 좀 부족하죠. 그죠? 그래서 이 생활 모습을 어떤 뭐 의식주 같은 거 중심으로 한번 생각해봐도 좋겠고요. 그 다음에 나라의 명절 같은 것들도 조금 더 넣어보면 좋겠고, 또 아예 한 단원이 통째로 빠진 부분도 있죠. 뭐예요? 우리나라와 가까운 나라들, 그죠? 우리나라와 가까운 나라들 이런 것들도 여러분이 좀 정리해보면 이 단원을 한번 돌아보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83쪽 아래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생각하며 주어진 단어를 3개 이상 활용해 글을 써봅시다. 간단한 문장 만들기만 좀 선생님이 예시를 드려주면요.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한번 하나를 써볼게요. 우리나라는 아시아 대륙에 속해 있고 우리나라 주변의 대양은 뭐죠? 태평양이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어떤 기후예요? 온대 기후로 비교적 사계절이 뚜렷하지만 지구 온난화의 영향으로 기후가 변하고 있다. 뭐뭐 들어갔어요? 대륙, 대양, 기후 들어갔죠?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교과서 84쪽입니다. 말판놀이를 하며 세계 여러 나라의 자연과 문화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얘는 좀 어려울 것 같아서요. 그냥 놀이 설명만 좀 간단하게 해줄게요. 할 수 있으면 좀 한번 해보세요. 예, 질문을 하는 겁니다. 가장 작은 대륙은 어딥니까? 오세아니아 대륙이죠. 열대기후의 특징은 어떤 게 있어요? 덥다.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온다. 그래서 막 정글 같은 열대 우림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 다음 두 칸 앞으로 가서 여러분들이 이 단원의 내용을 물을 수 있을 만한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어떤 거 있을까요? 우리 나라를 특징 찾을 때 뭐 했어요? 면적으로 한번 비교했었죠. 뭐 이런 거 세계에서 면적이 가장 작은 나라는, 큰 나라는 또 되고요. 또 우리나라와 면적이 비슷한 나라는 이런 것도 돼요. 예, 뭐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바티칸 시국, 바티칸 시티. 한대기후 지역 사람들의 생활 모습은 세계 지도로 지리 정보를 얻을 때의 장점과 단점은, 장점은 어떤 게 있어요? 한눈에 보기 쉽다. 단점은 어떤 게 있었어요?
실제의 모양과 다르다라는 단점이 있었죠. 대서양의 위치는 어디랑 어디 사이에 있습니까? 예, 아프리카 유럽 대륙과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대륙 사이에 있었죠. 이런 것들. 우리나라 주요 원유 수입국은 어디? 예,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뭐 어떻게 제일 많이 가져온다고 했고요. 러시아 기후의 특징은 주로 냉대기후, 북쪽은 한대기후가 나타나고요. 힌두교를 믿는 사람들이 소고기를 먹지 않는 까닭은 종교적인 이유 때문이죠. 소를 신성시하니까 먹을 수 없어요. 우리나라, 일본, 중국, 일본의 비슷한 문화의 예는 어떤 게 있습니까? 한자를 많이 사용한다. 표지판 같은 데서도 많이 나오고요. 그다음에 같이 젓가락을 사용한다라는 거 뭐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여기에서도 또 여러분이 한번 좀 문제 만들어 보고요. 한중일에서 모두 쓰이는 식사 도구는 젓가락이죠. 예, 이렇게 해서 문제 더 만들어 보고 이렇게 한번 배운 내용들을 스스로 정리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85쪽 제시된 조건을 고려해 사람들이 알차게 여행할 수 있는 여행 상품을 만들어 봅시다. 조건, 기간, 비용은 제한이 없다. 아, 너무 좋은데요. 최소 3개 이상의 대륙을 지나가야 된답니다. 지도, 지구본, 디지털 영상지도 등을 활용해서 경로를 짜고요. 각 나라의 자연환경 또는 인문환경을 소개해야 합니다. 다른 나라에 가기 전에 외교부의 해외 안전여행 누리집에서 그 나라의 안전정보 등을 확인하고 방문하면요. 그 여행을 가능한 수준들이 나와 있어요. 여기 지금 위험하면 여행 못 가게 이렇게 경보도 발령 내리고 하거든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꼭 확인하기 바랍니다. 1. 세계 지도의 여행 경로를 표시하고 각 나라를 선정한 까닭을 말해봅시다. 한번 정해보세요. 86쪽 자신이 생각한 세계 여행 상품의 기획안을 작성해 봅시다. 기획자에는 여러분 이름 넣으면 되고요. 주요 고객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가족에게 할 것인가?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20대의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 고민해 보고요. 그 다음에 상품 개발 이유. 이제 막 성인이 된 대학생들이 세상에 대해서 좀 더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세계의 다양한 문화를 경험하게 해주기 위해서다. 또는 가족여행이 가족들이 좀 편안하고 또 다양한 문화를 접하면서도 안전하게 여행을 할 수 있는 곳을 중심으로 여행을 계획하겠다. 이렇게 뭐 해보면 되고요. 여행 경로와 일정들 한번 짜보고요. 주요 나라별 정보, 대륙별 대표 나라. 자, 한번 적어볼게요. 여러분들이 공부했었던 거 가지고 한번 예시를 드려줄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고요. 기왕이면 관심 있는 나라를 가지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하기도 좋고 여러분한테도 더 많이 남을 거예요. 선생님 그냥 배운 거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가까이 있는 나라 해보겠습니다. 아시아. 나라 이름, 아시아의 많은 나라 중에 어디 할까요? 예, 가깝고도 먼 나라라고 하는데 거리도 가깝고 마음도 가까워지는 날이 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나라는요. 일단 지리적인 특징이 섬나라죠. 섬나라이기 때문에 습하고 눈, 비가 많이 옴. 뭐 나라 소개에 쓰고 싶은 거 더 쓰면 돼요. 뭐 저기 뭐 스시, 초밥 같은 것들도 발달을 했고요. 재패니메이션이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의 그런 뭐 만화나 애니메이션 강국이기도 하고 이런 것들도 살펴보면 되겠죠. 예, 뭐 또 어떤 거 있어요? 뭐 미국도 있을 수 있고요. 중국, 그 다음에 지도 모양으로 봐서는 선생님 여기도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칠레? 남북으로 굉장히 기니까 칠레를 쭉 따라서 여행을 한번 해보면 막 다양한 기후대를 또 경험해 볼 수 있는 좀 특별한 여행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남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그 페루 마추픽추 그 공중정원이라고 불리우는 그 고대 도시의 유적도 한번 가보고 싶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딱 하고 여러분들이 정말 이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이 돼서 이 상품을 특징을 한번 설명해 보세요. 나는 여러분들이 지금 요런 것들을 고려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축제 중심으로 한번 해보겠다. 나는 음식 중심으로 한번 해보겠다. 나는 유적을 중심으로 한번 해보겠다. 나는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중심으로 해보겠다. 이런 것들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죠? 구글 어스에서 여행 갈 수 있는 그런 거. 예, 그런 거 하나 여러분이 해가지고요. 그거 다 하지 말고 그중에 몇 개에서 힌트를 얻어가지고 정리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도 한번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87쪽 3번 자신이 기획한 세계 여행 상품의 홍보물을 만들어 보세요. 예, 대표적인 뭐 유적지의 사진 같은 것들, 그 다음에 뭐 역사나 문화적인 설명, 특산물, 뭐 요런 것들 가지고요. 한번 여행 홍보까지도 한번 만들어 보고. 자, 길었던 한 단원입니다. 여러분의 세계가 넓어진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잘 정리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의 이 세계를 향한 꿈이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예, 수고 많이 했습니다. 새로운 단원에서 다시 만나요.